자, 정재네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는 일 점 오 킬로미터다. 여기서 집에서부터 학교까지, 집, 학교 전체가 일 점 오 킬로미터야. 일 점 오 킬로미터. 그런데 등교할 때 매 분에 육십 미터 속력으로 걸었어. 이거는 그러면 무슨 속력이야? 시속이야? 분속이야?
분속.
분속이야. 이때 속력을 분속, 분속 육십 미터라고 그랬어. 걷다가 뛰었대. 분속 이백 미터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걷다가, 걷다가 뛰었어. 뛴 속력이 분속 얼마라고?
이백.
분속 이백 미터야. 이때 뛰어간 거리를 구하라고 그랬지? 여기에 뛰어간 거리를 뭐라고 하자? 이때 거리를 X라고 하면은 이거를 조-, 조심해야 돼. 단위를 맞춰야 돼. 분속 이백 미터고 전체 거리는 일 점 오 킬로미터면은 이 전체 거리를 메타로 환산을 해주면 그렇지, 천오백 미터가 되는 것이야.
천오백.
그러면은 걸은 거리는 뭐라고 할 수가 있겠어? 전체 천오백에서 뛰어간 거리 X만큼을 빼버리면 된다 이 말이야. 이게 거리야. 그랬을 때 십팔 분 만에 학교에 도착을 했다고 했어. 그럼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은 시간이 전체 몇 분? 십팔 분이다 이 말이지. 그럼 식은 요때 걸어간, 걸어간 시간, 걸어간 시간과 플러스 뛴, 뛴 시간을 합하면은 뭐가 돼야 된다? 십팔 분이 나와야 된다. 그럼 걸어가는데 걸린 시간은, 시간은 몇 분의 뭐? 속력분의 거리. 속력은 얼마? 육십. 거리는 천오백 빼기 X 하고 뛴 시간은 뛴 속력 얼마? 이백 분의 거리 X 하면은 십팔 분이 나와야 된다 이 말이야. 그렇지? 어, 양변에 몇을 곱해버릴까? 이것을 만, 어, 어, 왜?
이십. 어,
그래도 분모가 잘 안 없어지잖아.
네.
그럼 몇을 곱해? 요거를 일단 십을 곱해버릴까? 십을 곱해놓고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육분의 양변에 천오백 빼기 x 플러스 이십분의 x 십을 곱하니까 백팔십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육이 십이, 백이십을 곱해버리자.
아니면 육십? 음, 육십을 곱하면 되겠네. 곱하자 육십. 육십 곱하면 되겠지? 육십 곱하면 몇으로? 십으로 가로 천오백 빼기 x. 육십을 곱하면 삼 엑스. 육십을 곱하면 십팔 곱하기 육 곱하기 십이니까 공공 이렇게 되는 것이지. 그러면은 얘는 만 오천 빼기 십 엑스 플러스 삼 엑스가 육십팔에 사십팔, 육일은 육, 일공팔, 공공, 일공팔, 공공 이렇게 되는 것이야. 몇 x? 마이너스 칠 엑스가 일공팔 공공에서 빼기 일오공공공 몇 자리? 다섯 자리. 마이너스 칠 엑스가 그러면은 일오공공공에서 일공팔공공을 빼버리면은 공공이사 사이공공 마이너스 사이공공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만들고 x는 칠육 사십이니까 칠육 사십이니까 육백 미터 이렇게 되겠네. 육백 미터. 육백 미터. 알겠어? 어딨어? 그래서 정재가 뛰어간 거리를 구해라. 그러면은 육백 미터요. 그러면 되겠지. 단위를 맞추는 것이 중요한 것이야. 단위.